할렐루야, 함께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구 장 십팔 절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요, 베드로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예수님의 질문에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자 예수님은 그때로부터 자신이 당할 죽음과 고난을 예고해 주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따라야 한다고 말씀하여 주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어, 마태복음에서도요, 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하자 그때로부터 예수님께서 자기가 어떻게 죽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나는지를 제자들에게 그때부터 가르쳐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어, 사도 베드로가 어, 이 하나님은 그리스도신다라고 경고를, 아, 말씀을 드리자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듣자마자 경고해서 아무도에게도 그런 말을 하지 말고 앞으로 내가 많은 고난을 받고 죽어야 될 때가 오늘 텐데 그때까지 너희는 잠잠하고 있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은요, 음, 아무나에게나 아무에게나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고 가르쳐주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다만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을 통하여서 저분이 누구이길래, 저분이 어떤 사람이길래 라는 의심을 많이 갖게 되었죠. 예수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 제자들과 함께 어, 있었습니다. 그때에 어, 예수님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너희는 어, 무리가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저렇게 나를 찾아다니고 쫓아다니고 있는데 저 사람들이 과연 나를 누구라 하냐? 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예, 세례 요한이요, 더러는 엘리야라, 그리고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 말씀은요, 이 고백은요, 방금 전 앞에도 있었죠. 앞에 오늘 본문의 말씀 앞에 보면 어제의 말씀이죠. 어제의 말씀 칠 절과 팔 절에 보면요, 분봉왕 헤롯이 모든 일을 다 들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 나가가지고 복음을 전하였고, 그리고 귀신을 쫓아냈고 병자를 일어나게 했다라는 이 소식을 들었어요. 그 소식을 듣고 당황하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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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례 요한을 죽였는데 세례 요한을 하는 말을 똑같이 하던 예수님, 그 예수라는 자, 그를 내가 유심히 지켜보면서 호시탐탐 그를 어떻게 처리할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세상에 그 예수님의 제자들도 똑같이 예수님이 하는 말을 하면서 놀라운 기적과 표적을 나타내는 일들이 나타나네요. 그러니까 이것에 당황스러워합니다. 왜요? 왜요? 예수님 한 명만 어떻게 처리하면 될 줄 알았어요. 세례 요한도 어떻게 처리했으니까 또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저 예수라는 자가 나타났으니까 예수도 어떻게 처리해 보려고 했었을 것 같아요. 근데 갑자기 그의 제자들이 똑같이 그런 행동을 하니까 아마 당황했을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물어봅니다. 아니, 저 인간, 저 예수란 작자, 저 누구야? 라고 물어보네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희들이 각자 생각하던 이야기를 얘기합니다. 예, 아마 세례 요한, 죽었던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나지 않았나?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더러는 엘리야, 엘리야가 아닌가? 라고도 얘기하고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고도 얘기하네요. 라고 이미 칠 절과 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었는데 그, 그 말씀이 똑같이 오늘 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 이야기를 물으시느냐? 바로 예수님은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당신과 함께 지금 어, 몇 년째 같이 다니고 있는 제자들에게 묻고 싶은 거예요. 제자들은 과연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묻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은 뭐라고 하든 예, 세례 요한, 엘리야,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라고 합니다. 자, 그래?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분봉왕 헤롯은 많은 대중들의 이야기를 듣고 아, 어떤 선지자 중에 하나가 살아났나? 그렇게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를 받은 사람인가? 라고 착각하고 있는데 너희는 과연 너희도 똑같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니? 라고 묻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당신이 능력을 주셔서 뭐하게 만들었어요? 예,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또한 병자를 살리고 일으키게 하는 능력을 주어서 그들을 경험케 해 주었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제자가 아니라 이미 앞에서는 사도라고 부를 정도로 그렇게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사도로서 사도로서 나의 제자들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묻습니다. 그랬더니 대답을 합니다. 이십 절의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는 예수님의 질문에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예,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태복음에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길게 쓰여져 있는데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어, 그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말과 거의 흡사한 말이에요. 왜냐하면 여기서 하나님의 그리스도라 라는 뜻은요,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그리스도, 즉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그리스도는요 일반 사람으로서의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것이 바로 어, 유대 신학의 이미 알고 있고 그들이 어, 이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리스도라는 의미는요, 단지 어떤 폭동이나 선동을 통하여서 어떤 어, 정치적인 어, 독립을 이뤄내는 그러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리스도라는 것은요, 장차 이미 구약에서 예언자가, 예언자들을 통하여서 말씀하여 주신 다윗의 자손으로부터 약속되어진 새 나라와 다윗의 나라가 회복되어질 새 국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그분, 바로 하나님의 보내신 바 그리스도라는 뜻의 이 하나님의 그리스도라는 고백하는 거예요. 온전한 고백을 하고 있죠. 이 온전한 고백에 예수님은요, 이제 됐다라고 하시면서 그들에게 아무 말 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인자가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으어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가르쳐주기 시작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왜 그러냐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이것 때문이었거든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시던 사역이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셨던 사역인데, 이 사역을 통하여서 마침내 해야 할 목적이 뭐냐? 바로 이 땅에 오셔서 죽임을 당해야 할 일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이 땅에 죽으러 오셨어요. 예수님은요, 이 땅에 모든 인류를 위하여 제물이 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일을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기 시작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가 생각하고 있는 율법만 지켜가지고 가는 나라, 천국과 같은 너희가 생각하는 아무런 어 뭐 저기 없는 그런 극락 같은 그런 너희가 상상하는 그런 먹을 것 잔뜩 먹고 하고 싶은 건 다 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니야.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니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며 그 말씀이 다스려지고 그 말씀이 많은 영혼들, 영혼 심령 심령들에게 기쁨이 되는 나라, 그 말씀으로 살아가고 그 말씀이 삶의 근원이 되는 나라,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가 있는 나라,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야 라는 것을 선포해 주려고 말씀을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셨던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사는 나라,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나라, 그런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착각하며 말씀만 잘 지키면은 된다는 율법주의적인 사상에 꽉 붙들려 있었던 모습이 그들의 모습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깨뜨리기 위해서 나는 너희를 위해서 죽으러 올 거야. 그래야 너희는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백성이 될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시며 예수님께서 정확한 신분을, 예수님의 정확한 신분을 선포, 이야기하고 대답하고 있는 그 제자들에게 당신의 오신 목적을, 그리고 그 앞으로 성취되어야 할 것을 선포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믿음의 말씀을 부여잡은 자들은요, 이 땅의 잘남과 이 땅의 잘됨과 이 땅의 높은 고지에 올라가는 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지 않습니다. 인생의 목적은 바로 예수님께서 가신 십자가의 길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과 사명을 따라 온전히 온전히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라는 그 삶의 목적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껍데기로만 믿고 찾아 더 나오는 자들은요, 내 인생의 목적과 내 삶의 바람들을 위해서 예수를 믿지만요, 온전한 믿음을 찾아가는 자는, 온전한 믿음 안에 거하는 자는요, 내게 주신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 사명을 위해서 사는 것이 기쁨이요 감사인 삶을 살아가는 자, 이러한 삶으로 변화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 귀한 삶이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이요, 우리가 또한 가야 할 그 길인 줄 믿습니다. 자, 어쨌든 그렇게 예수님께서 어, 당신의 오신 목적을 말씀해주고, 그리고 그것들을 조용히 하라, 아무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죽어야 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십삼 절부터 예수님께서 이제 무엇을 가르치십니까? 이제 너희가 나를 이제부터 진짜 따라오겠느냐? 정말로 정말로 따라오겠느냐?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가르쳐 주었으니까 제자로서의 너희의 삶이 이제는 조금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야 돼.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돼야 돼. 성숙한 제자가 돼야 돼. 그렇다면 너희가 처음에 나를 따라올 때는 너희의 바람과 그리고 내 옆에서 항상 하나 뭔가를 쥐어잡으려고 한 움큼 부여잡으려고 나를 따라왔다면은 이제 너희의 인생이 달라져야 될 거야 라고 하시면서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자, 따라오는 자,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는 어떤 자의 삶인지 이십삼 절이에요. 보니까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자기 부인, 또 한 가지는요, 제 십자가를 지는 것. 예, 자기 부인은 뭡니까? 그래, 네 생각, 네 고집, 네가 원하는 것, 네 바램들, 그거 부인해라. 내려놓아라. 그래야 진정한 제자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래. 너의 십자가, 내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내, 나는 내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믿음, 이 믿음을 흔들리지 않도록, 이 믿음을 놓지 않도록 그 믿음을 지키는 것, 이게 바로 자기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내 십자가를 지는 것은요, 결단코 결단코 어, 술 먹는 남편, 그리고 말 안 듣는 자녀, 그리고 안 되는 뭐 이런 그 어려 나에게 어려움을 주고 힘든 수고를 주는 그러한 것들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십자가는 뭐냐면요, 어쩌면 내 자신이 나의 십자가일 수도 있어요.
내 자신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를 온전히 신앙생활하지 못하도록 붙잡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내 육신의 쾌락과 내 마음의 안목과 이생의 자랑을 위해서 살려고 하는 내 육적인 욕심이 내 믿음의 삶을 붙잡고 내 영적인 삶을 온전히 살지 못하게 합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가지 못하게 붙잡습니다. 주님 앞에 온전히 믿음을 지키지 못하도록 붙잡습니다. 기도 생활을 방해하고 말씀 생활을 방해하는 것들이 어쩌면 나의 십자가라는 거예요. 이 십자가를 위해서 예수님은 뭐예요? 목숨을 버리는 십자가의 길을 갔는데 오늘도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예수님은 나의 구주이며 예수님을 따라가는 기도와 말씀의 삶을 나는 온전히 지키기를 원합니다 라는 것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버릴 수 있겠느냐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지만 이 말씀을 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이 제자들은 제대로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나요? 못했지요. 자기 부인을 이때부터 가르쳐 주셨지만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 이런 거라는 것을 예수님은 가르쳐 주셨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자 다 뿔뿔이 도망가 버렸다. 언제부터 다시 진정한 자기 부인과 진정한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 시작되어집니까? 예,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부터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부터 그들은 진정한 제자로서의 삶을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오늘도 내가 주님 앞에 나와서 거저 주님 앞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신앙으로 만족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을 때 우리가 구할 것은 성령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이 나의 삶을 오늘도 붙잡아 주시옵소서. 나의 삶을 오늘도 성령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사 나 자신을 부인하며 나의 십자가 내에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며 주님의 성령님께 온전히 맡기는 삶, 이 삶으로 말미암아 시작되는 것이 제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참 생명을 지키는 것, 그 삶을 예수 안에서 예수의 성령님에 의하여서 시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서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다른 이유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렇게 자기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느냐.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라고 하면서 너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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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있는 생명도 아낌없이 버릴 수 있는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너희의 힘으로는 안 돼. 그러므로 누가 필요해? 성령님이 필요해. 지금 여기서 말씀하고 있지 않자면요, 나중에는 뭐라고 하십니까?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를 위하여 너에게 약속하는데 약속하신 성령을 너에게 보내어 주겠다고 나중에는 하나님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자, 이십오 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어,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예, 누구든지 내 생명, 그 생명을 잃으면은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 생명을 지키기 위하여서 너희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 육신의 잠깐의 어려움과 수고로움, 그것을 묵묵히 묵묵히 내려놓고 따라오지 않겠느냐? 그리하면 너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게 될 거야. 어디 가든지 나를 부끄럽게 하지 않기를 원해. 내 이름이 너의 인생에 부끄러움이 되지 않기를 원해. 만약에 너에게 내 이름이 부끄럽다면 나도 나도 이 땅에 다시 오는 날 내가 너도 나에게는 부끄러움이 될 거야 라고 말씀하는 것이 이십육 절의 말씀이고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십칠 절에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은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이때가 언제인가? 어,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하나님 나라는 어떤 것이냐라고 하는데, 어떤 신학자는 아마 변화산상에서 변화되어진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본 자 누구예요? 마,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였죠. 이 세 명의 제자가 어, 예수님의 변화된 사건을 보았는데 아마 이것을 상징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데, 어떤 사람은 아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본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본 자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더 그것이 그것보다 더 어, 의미 있고 그리고 어, 더 확신한 것은 뭐냐면요, 오순절 성령강림 이후 성령강림 이후 무엇이 이루어집니까? 이제 성령, 성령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을 통해서 말씀이 성취되어지기 시작합니다. 말씀이 각 영혼 심령 심령마다 함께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작은 교회가 이루어지며 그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형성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성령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으로 인하여 초대교회가 이루어지는데요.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의 것을 자기의 것으로 하지 아니하고 모두가 다 그전에는 예수의 이름이 부끄러워 숨었던 자들이 당당하게 사람들 앞에 나와서 예수는 그리스도이다, 예수는 너희가 죽였다 라고 하면서 당당하게 외치며 주의 복음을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그렇다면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예, 성령으로 충만해진 믿음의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우리 시민교회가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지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아름답게 이루어나가는 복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우리 시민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은혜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오늘 우리 시민교회에도 주님의 성령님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우리 시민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기쁨이 있는 우리 시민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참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이 바로 참 제자의 삶인 줄 믿사오니 이 모든 것 주님의 성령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시고 우리의 심령 속에 성령 충만함이 있어질 때 가능한 줄 믿사오니 하나님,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믿음의 권속으로 가득한 우리 시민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제자들로 가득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있으며 우리 주님의 말씀이 날마다 가르쳐 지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나타나는 우리 시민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각 영혼 심령 심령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드러나는 시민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주님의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강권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한 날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성령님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발걸음 발걸음마다 만나는 관계 관계마다 성령님의 감화 감동의 은혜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보여지며 전해지며 그들 모두가 다 함께 하나님 나라를 공유할 수 있는 복된 한 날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귀한 모습으로 우리를 제자 삼아주시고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니 오늘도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요 성령의 사람으로 오늘도 살아가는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